오늘 배우면 잘 삽니다 라는 제목으로 주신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에서 눈여겨봐야 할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주의 종이라는 표현인데요. 백이십이 절을 보면 주의 종을 보증하사, 그리고 백이십사 절에 주의 인자하신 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그리고 백이십오 절에 나는 주의 종이오니라고 세 번에 걸쳐서 시인 자신이 주님의 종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위대한 사람들이 주의 종 혹은 여호와의 종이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예를 들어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아브라함이 주의 종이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뿌리가 되며 믿음의 아버지가 되는 인물이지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압제로부터 구원한 모세 또한 여호와의 종이라고 부름을 받습니다. 또 그 후에 여호수아가 그의 삶의 마지막 순간에 여호와의 종이라는 칭호를 받게 됩니다. 모두 위대한 믿음의 선배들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말씀에서 주의 종이라는 표현은 위대한 인물이라는 것을 표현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지켜달라는 탄원을 올리면서 하나님의 보호를 요구하기 위해 사용되고 있는 표현입니다. 내가 주님의 종입니다. 나의 주인이 하나님이시오니 주님의 종인 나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라는 외침인 것이지요. 그렇다면 오늘 시편의 시인은 누구로부터의 구원을 외치고 있는 것일까요? 정확하게 어떤 상황인지, 왜 구원이 필요한 건지, 누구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하는지 설명되어 있지는 않지만 백이십일 절을 보면 박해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새 번역에는 억압하는 자, 그리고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원수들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나에게 계속 어려운 상황을 주고 의도를 가지고 나를 힘들게 하는 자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이 절에는 교만한 자들이라고 설명되어 있고 백삼십사 절에는 나를 괴롭히는 자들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백이십삼 절을 보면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하기에 피곤하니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영어로 된 번역을 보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찾고 기다리다가 눈이 피곤해졌다, 눈이 약해졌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시편의 시인은 그가 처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바라며 하나님을 힘써서 찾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말씀에서 아주 인상적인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상황이 힘겨워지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이 어려워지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이건 아주 당연한 것이지요. 그런데 시인은 단순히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그와 동시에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쳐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삼 절을 다시 보면 내 눈이 주의 구원과 주의 의로운 말씀을 사모한다, 기다린다 라고 주님의 구원과 함께 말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또 백이십사 절을 보면 주의 인자하심대로 주의 종에게 행하사 내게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라고 기록하고 있고, 또 백삼십오 절을 보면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시인은 구원을 구하는 동시에 하나님의 율법을, 율례를 가르쳐 달라고 간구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치유하심, 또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합니다. 또 때로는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달라고는 얼마나 많이 기도하고 계십니까? 저의 경우를 보아도 설교를 준비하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지만 그때가 아닌 경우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힘겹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을 구합니다. 우리가 모르는 무엇을 시인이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율법을 가르쳐 달라고 두 번이나 간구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의 율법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됩니다. 결혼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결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비 중에 하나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이제까지 전혀 모르고 전혀 살아온 배경도 다른 두 사람을 한 지붕 아래 같이 살게 하면서 서로 알아가게 하고 또 서로 하나 되게 하는 것이 너무나도 신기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한 지붕 아래 같이 살기만 하면 또 서로 알게만 되면 서로 사랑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서로 더욱 알아가고 서로 더욱 사랑하게 되기 위한 그 과정, 그 시행착오를 겪게 됩니다. 그 시행착오가 무엇이냐면, 그 과정이 무엇이냐면 상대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싫어하는지 알아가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 과정을 겪으면서 상대가 더 이해될 때 그 사랑이 더욱 깊어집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알아갈까요? 하나님이 좀 여유 있을 시간에 연락해서 식사 한번 같이 하고 커피 한잔 마시면서 하나님, 요즘 속상한 게 뭔가요? 하나님, 무엇이 하나님을 제일 힘들게 하고 있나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럴 수가 없죠.
결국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 우리가 배워나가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러한 삶이 바로 시편 일 편의 복 있는 사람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을 제가 다시 읽어본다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삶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형통한 삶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백삼십이 절을 보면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오늘 시인이 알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을 더욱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됨으로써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더 누리게 되는 것을 오늘 시편의 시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율법을 우리가 알고 지키게 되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됩니다. 백삼십삼 절을 보면 나의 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떠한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번역을 보면 주의 말씀으로 내 발걸음을 인도하셔서 죄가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 위에 서 있는 삶 또는 주의 말씀으로 발걸음을 인도받는 삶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죄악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다고 오늘 시편의 기자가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수많은 죄의 유혹들로 가득 찬 세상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누가 봐도 악한 것들, 뭐 살인, 뭐 폭력 이런 것들은 우리가 피할 수 있지만 현관문을 열고 나서면서부터 죄가 아닌 듯한 죄의 유혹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미움, 욕심, 거짓, 음란, 비교, 게으름과 같이 이런 수많은 유혹들이 우리 주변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런 유혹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지켜낼 수가 있겠습니까? 바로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주의 말씀 위에 서 있을 때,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받을 때, 우리는 죄의 유혹으로부터 우리의 삶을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기도 중에 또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며 하나님의 은혜도 구하지만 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구하는 그러한 하루를 살아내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